누군가에게는 꿈의 노후 주거지라고 불리는 실버타운이 누구에게는 지옥으로 전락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은 실버타운이 노인지옥이라는 말에 얼마나 공감하시나요? 실버타운은 노인들을 위한 주거 형태로 청소, 세탁, 식사, 의료 서비스 등 노후 생활을 편안하고 안락하게 보낼 수 있는 복지주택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 유료 양로원이나 노인복지주택을 뜻하죠. 인기가 좋은 실버타운은 대기가 이 년이 넘는 곳도 있다고 합니다. 호텔 스위트룸 같은 곳에 살면서 청소 안 해도 되고, 침구는 매일 뽀송뽀송하고 삼시세끼 고급진 식단으로 이루어진 식사를 할 수 있고, 아프면 언제든지 의료진의 진료를 받을 수 있는 곳. 비슷한 연령대 친구들과 살아온 인생 이야기를 하며 수영장 헬스클럽에서 건강을 챙기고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어 지루할 틈이 없을 것 같은 곳. 서울 도심이나 인근 도시에 자리 잡고 있어 외출도 자유로울 뿐만 아니라 가족들도 교통체증 없이 수시로 찾아올 수 있는 이곳은 지상낙원으로 비춰질 수 있습니다. 나이 들어 몸이 아프면 만사가 귀찮습니다. 그럴 때마다 누군가 밥도 해주고 청소도 해주고 빨래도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실 텐데요. 이처럼 지금 살고 있는 집보다는 식사, 청소 등 각종 서비스가 제공되는 럭셔리 실버타운에서의 삶을 동경하는 사람들도 적지 않습니다. 이런 생각으로 실버타운에 들어간 칠십칠 세 박씨 할아버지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 이야기를 바탕으로 실버타운을 둘러싼 환상과 현실, 그리고 실버타운이 노인지옥이라고 불리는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야기의 제목은 이렇습니다. 실버타운은 노인지옥이었다. 칠십칠 세 박씨 할아버지는 삼 년 전 새로 생긴 럭셔리 실버타운에 갔다가 한눈에 반했습니다. 바다 앞에 위치한 근사한 이십이 층짜리 신축 건물이었는데요. 일 년 내내 기후도 온화해 지금 사는 지역보다 살기 좋을 것 같았습니다. 아내와는 일 년 가까이 말 한마디 안 하는 사실상 별거 상태였기에 결정도 빨랐습니다. 집사람과 사이도 안 좋은데 이러다 내가 치매라도 걸리면 누가 나를 돌봐주겠나. 경치가 좋고 의료 서비스도 잘 되어 있는 여기서 여생을 홀로 보내야겠다. 박 씨가 선택한 실버타운은 만 육십 세 이상만 입주 가능한 노인 전용 거주 시설이었습니다. 그는 방 두 개, 화장실 한 개, 거실로 이루어진 이십 평형을 골랐는데요. 보증금 오억에 매달 식사와 관리비 등으로 약 백칠십만 원씩 냈습니다. 바다로, 산으로, 첫 일 년은 마치 천국에 온 기분이었죠. 하지만 점점 일상의 무게에 짓눌리기 시작했습니다.
입주자들의 평균 나이는 칠십오 세. 전체 입주자의 삼분의 일은 침대에 누워 일어나지 못하는 노쇠한 환자들이었고 삼분의 일은 지팡이나 휠체어에 의지해야만 움직일 수 있는 노인들이었습니다. 박 씨처럼 칠십 대이면서 건강한 노인은 많지 않았습니다. 부와 연륜을 쌓으며 성공한 인생을 일군 엘리트들과의 지적인 대화를 기대했지만 허무한 착각으로 끝나버렸습니다. 내가 왕년에 해외 법인 사장이었는데 직원만 오만 명이었어. 아들이 둘인데 서울대 의대랑 법대를 보냈지. 끝없는 전직, 재산, 자식 자랑에 스트레스만 쌓여갔습니다. 유명 셰프가 만든 삼시세끼가 제공됐지만 진수성찬도 하루 이틀이지 질려서 매일 먹긴 힘들었습니다. 영양식이다 보니 간이 약하고 맛도 썩 좋지 않았는데요. 시골 경로당에 가면 삼삼오오 모여서 삼겹살, 파전 등 다양한 음식을 해먹습니다. 그렇지만 실버타운에서는 이러한 풍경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박 씨는 부엌에서 직접 요리해 간단히 먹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실버타운 생활에 적응하지 못한 박 씨는 지역 커뮤니티에 눈을 돌려보기도 했지만 소도시라 그런지 생각처럼 친구를 사귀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방에 틀어박혀 외롭게 지내는 날이 늘었고 우울증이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살던 곳으로 돌아가고 싶다. 언제 죽을지 모르지만 만약 구십 세까지 산다고 하면 이런 감옥살이를 하면서 시간과 돈을 낭비하긴 싫었습니다. 결국 박 씨는 이 년 동안의 실버타운 생활을 청산하고 작년 살던 곳으로 유턴했는데요. 만기 전 퇴소이기 때문에 비싼 수수료를 내야 했습니다. 비싼 수업료를 낸 셈이지만 그는 현재의 도시 생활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박 씨는 나이가 들어도 남녀노소가 모여있는 지금의 주거 환경에서 계속 사는 것이 좋다는 걸 뒤늦게 깨달았다면서 두 다리가 성한 건강한 노인이 비싼 돈을 내면서 노인들만 모여 사는 실버타운에 들어갈 필요는 없을 것 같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은 이 사연을 듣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실제로 입소자들이 함께 모이는 식사 시간마다 자식 자랑을 하는 분들 때문에 화병이 났다는 분들도 계십니다. 할머니들이 무리를 짓고 새로운 사람을 배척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할아버지들은 한데 모이더라도 친해지기 전까지는 서로 얘기하지 않고 혼자 밥을 드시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단체 생활 그 자체가 허들이 되는 셈이죠. 그러다 보니 실버타운은 삼 년 이상 거주해야 보증금을 백 퍼센트 돌려준다는 곳이 많습니다. 즉 삼 년도 버티지 못하는 분이 많다는 의미입니다. 이처럼 실버타운이 마냥 좋지만은 않을 수 있습니다. 특히나 평소에 자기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잘 파악하지 못하고 있다면 실버타운으로 들어가는 것이 말년에 가장 후회스러운 선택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여러분은 인생의 마지막 거처에 대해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고향의 작은 집 하나 마련해 채 읽고 텃밭 가꾸며 조용히 살까? 아니면 북적북적한 도시에서 사람들과 부대끼면서 지낼까? 어디서 살든 자식들 고생 안 시키고 우아하게 마무리하고 싶은데 어떤 선택을 해야 후회하지 않을까요? 육십 대가 되면 누구나 한 번쯤 해보는 질문들일 텐데요. 물론 백 세 시대의 은퇴 설계라고 하면 아직까진 많은 사람들이 재정적인 준비부터 떠올리죠. 하지만 마지막 거처에 대한 결정이야말로 최우선 순위에 놓고 준비해야 할 부분입니다. 평균 수명이 길어지면서 퇴직한 이후에도 살아야 할 시간이 길어졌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면 현역 시절처럼 외출을 자주 하지 않다 보니 집에 오래 머물게 되며 힘이 들어서 이사도 쉽게 다니지 못하게 됩니다. 은퇴 후 주거지는 처음부터 심사숙고해서 골라야 한다는 얘기인데요. 그래서일까요? 우리보다 앞서 고령화를 겪은 선진국에선 노후 준비는 집에서 시작해서 집에서 끝난다고 말할 정도입니다. 은퇴한 노인들은 어디에서 살기를 원할까요? 디지털 뉴에이징 연구소가 노인 실태조사를 토대로 분석해봤더니 대다수 노인들은 살던 집에서 늙어가기를 희망하고 있었습니다. 건강한 노인은 팔십육 퍼센트, 기력이 떨어진 노쇠한 노인조차도 칠십오 퍼센트가 현재 집에서 계속 살고 싶다고 답했습니다. 거동이 불편하게 되었을 때는 어떻게 하고 싶으냐는 질문에서도 전체 응답자의 오십오 퍼센트가 돌봄 서비스를 받으면서 현재 살고 있는 집에서 계속 살고 싶다고 답했습니다. 아무리 건강이 나빠져도 이미 오래 살아서 익숙해진 동네에서 벗어나는 건 원치 않는 것인데요. 돌봄, 식사 등 서비스가 제공되는 노인요양시설에 들어가겠다는 응답자 비중은 삼십이 퍼센트로 두 번째로 많았습니다. 다만 건강 상태에 따라 온도차는 있었습니다. 노쇠한 노인의 경우엔 요양시설에 들어가겠다는 응답자 비중이 삼십육 퍼센트로 건강한 노인 삼십일 퍼센트보다는 높았습니다.
신예리 경희대 노인학과 교수는 지역사회에 계속 거주하는 이른바 Aging in Place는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공통 트렌드라며 노인들은 대부분 살던 집에서 계속 살기 원하며 건강이 좋지 않아 원래 집에서 살기 어려워졌다면 그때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가 제공되는 주택 입주를 고려한다고 말합니다. 시설에 들어가게 되면 그동안 맺어왔던 지역사회 혹은 이웃 관계망과 단절되기 때문에 불편해도 살던 집에서 계속 살고 싶어 한다는 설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럭셔리 실버타운에 들어가 사는 꿈을 꾸고 계신 분들도 적지 않을 텐데요. 얼마 전 호텔식 실버타운에 들어갔다가 이 년 만에 퇴소한 칠십 대 초반 부부는 이렇게 말합니다. 실버타운에 입주한 지 얼마 안 됐을 땐 그야말로 천국과 같았습니다. 내부의 수영장과 헬스클럽은 물론이고 소극장의 도서관, 당구장, 탁구장, 노래방, 그리고 방문한 가족들과 모임을 가질 수 있는 고급 레스토랑, 스카이라운지에 와인바가 있어 자신이 좋아하는 재즈를 들으며 이웃 친구와 늦도록 담소를 나눌 수 있겠다는 생각에 부부는 행복했습니다. 이게 오 년 전의 일입니다. 이곳에서 나중에 거동이 불편할 때라도 보살핌을 잘 받으며 자식들에게 부담 주지 않고 여생을 보내면 되겠구나 하는 생각에 마음까지 홀가분해졌다고 합니다. 첫 몇 개월은 그야말로 구름 위를 걷는 기분이었습니다. 사실 실버타운 안에 있을 때는 호텔 같은 방 안에서 많이 지냈고 시설을 본격적으로 이곳저곳 이용하기보다는 외출해서 친구들을 만나 자랑하기 바빴기 때문에 여전히 방문객처럼 지냈습니다. 입주 후 들뜬 몇 개월이 지나자 점점 일상의 무게에 짓눌리기 시작했습니다. 밥 한 끼를 먹으러 식당에 내려가려 해도 옷을 외출할 때처럼 차려입고 나가야 했습니다. 안 그러면 분위기를 해친다는 말이 나오기 때문이었습니다. 자신과 같은 관심거리를 갖고 있는 사람을 실버타운에서 찾기 어려웠을 뿐만 아니라 모여서 하는 이야기를 들어보면 대개는 끝없는 자기 자랑과 자식 자랑만 늘어놓기 일쑤였습니다. 친구를 만나 이런 하소연을 했더니 대뜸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니 뭐하러 그렇게 비싼 돈 내고 그런데 들어가서 사냐. 호텔은 그냥 여행 가서 잠깐씩 다녀오면 되는 거고 그곳에서 제공하는 서비스라면 내가 사는 주상복합 아파트와 별반 다르지도 않아. 나도 아파트에서 나와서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면 온갖 식당들이 한 빌딩 안에 있고 헬스클럽, 병원의 목욕탕에 커피숍과 슈퍼마켓도 있고 빵집도 있고 그 정도는 건물 밖에 나가지 않아도 살 수 있어.
칠십 대 부부는 실버타운 생활 이 년 만에 그곳을 나왔습니다. 이 과정을 거치면서 깨달은 것은 건강한 노인이 비싼 돈을 내면서 노인들만 모여 사는 실버타운에 들어가면 더 빨리 늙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은퇴 후 주거 선택은 개인의 취향과 상황, 건강 상태에 따라 다르지만 실버타운의 환상과 현실을 비교하고 신중하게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누군가는 내가 살던 익숙한 집에서 살기를 희망하고 누군가는 아무리 내가 살던 지금 이곳이 좋아도 결국에는 요양원으로 들어가게 되지 않을까 생각하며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하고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여유가 있다면 요양원 대신 실버타운 입주를 희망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경제적인 여유가 뒷받침되어야겠지만 좋은 실버타운의 경우 들어가려면 몇 년 이상 대기하는 곳이 있을 정도로 인기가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실버타운이라고 해서 마냥 다 좋지는 않습니다. 고령화 사회에서는 지역 사회와의 연결성이 더욱 중요해지며 높은 비용의 시설에서만 행복을 찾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속한 지역에서의 안정된 삶을 찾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 수 있겠죠. 실버타운에 들어갔다 후회한 팔십 대 김씨 할아버지도 있는데요. 김씨 할아버지는 이제 남은 여생을 자식들에게 피해주지 않고 말년을 아주 편안하게 지낼 수 있을 것이라는 부푼 꿈을 안고 실버타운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막상 실버타운에 들어가 보니 당시 할아버지의 생각이 바뀌는 데는 그리 긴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실버타운에 처음 들어왔을 때는 유명대학교 출신 교수, 박사들은 물론 의사, 변호사 출신이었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지만 이분들도 하나같이 자기 자랑과 자식 자랑하기 일쑤였다 합니다. 그게 싫어서 그런 사람들이 한 명이라도 무리에 있다면 할아버지는 그들을 피하게 되었습니다. 이럴 때면 혼자 마음 편히 집 주변 공원을 산책할 때가 제일 좋았구나 하는 생각에 잠기곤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노인들끼리 모함하고 왕따를 시키고 권위의식의 고집불통 이기주의까지 있을 건 전부 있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서로 의견 충돌로 인해 주먹 다짐도 있어 경찰차가 출동했던 적도 있고 할아버지와 함께 들어온 할머니에게 찝쩍거리다 남편 할아버지에게 들켜서 실버타운에서 공개적으로 혼쭐이 나기도 했답니다. 그 중에서는 사람을 의심하는 노인도 많아 실버타운의 직원들을 괴롭히는 사람도 있었다고 하는데요. 거기 서서 봉급이나 축내지 말고 일하러 왔으면 가만히 있지 말고 몰라도 좀 거들어.
이런 식으로 미운 직원이 눈에 띄면 괴롭히다 기어코 그 직원을 내쫓기도 했답니다. 자랑은 기본이었습니다. 왕년에 내가 경찰서장이었는데, 내가 신문사 기자였는데, 내가 세무서장이었는데, 내가 왕년에 별이 몇 개였는데, 내가 옛날에 하늘을 나는 새도 떨어뜨린 첩보부 대장이었다 하며 별의별 괴짜 노인들이 다 모여 있었다고 합니다. 평소 마음씨가 곱지 못한 노인들은 어디를 가나 있기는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든 어느 날에는 어떤 노인이 할아버지 곁으로 와서 나는 서울대 출신이라며 가뜩이나 가방끈이 짧았던 할아버지의 속을 확 긁어놓았습니다. 이렇게 실버타운에 빨리 싫증이 난 할아버지는 반년도 안 돼 고향에 있는 가족과 친구들 생각만 났고 당장 짐을 싸고 여기를 벗어나고 싶어 했습니다. 보증금 돌려달라고 보채고 싶었지만 시설 측은 이미 건설비 운영비로 전부 들어가 보증금 돌려줄 돈이 없다고 말했답니다. 그래서 그냥 꼼짝없이 돈도 몸도 묶여버렸습니다. 이렇게 최씨 할아버지가 겪었던 일처럼 이기적이고 탐욕도 많으며 입만 열면 자기 자랑에 자식 남편 또는 아내 자랑 외에는 대화 주제가 거의 없는 사람들이 실버타운에 정말 많습니다. 어느 곳이나 텃세 심한 곳이 있는 것처럼요. 사실 노후에는 인생에서 내가 먹고 싶은 음식 해먹고 사는 것이 육체적으로 건강해지는 비결 중 하나입니다. 주변 어르신들 말씀하시는 것을 들어보면 식사 걱정 안 하고 남이 해주는 밥을 먹을 수 있어 실버타운에 가고 싶다고 하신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실버타운에 계시는 어르신들은 식사가 질리는 게 제일 고충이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먼 나라 미국에는 실버타운에서 치매 환자가 늘고 있다고 합니다. 그곳에서 너무 편하게 살다 보니 머리를 잘 쓰지 않은 것이 치매의 원인이 된 것인데요. 실버타운에 들어갈지 말지 현명하게 결정하기 위해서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 평소에 잘 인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접 살림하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내가 먹고 싶은 것을 직접 해먹는 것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실버타운은 잘 안 맞을 수 있습니다. 소소하게 비오는 날 김치 부침개 부쳐 먹고 청국장 끓여 먹고 돼지고기 넣은 김치찌개 끓여 먹는 것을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더욱 안 맞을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국내에서 실버타운을 경험한 사람들의 대다수가 공통적으로 말하는 점을 두 가지로 추려볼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 활력을 잃는다. 본인도 노인이지만 매일 노인들을 보고 노인들과 함께하면 활력이라는 것을 찾아보기 힘들어지고 본인도 점점 활력을 잃어간다는 느낌을 가지게 됩니다.
입주 후 시간이 길어질수록 더 늙어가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든다는 것이죠. 어린 사람들과 자꾸 어울려야 한 살이라도 더 어려진다라는 말을 실감하게 됩니다. 독일의 어느 학자는 노인끼리 모여 살면 그 자체가 불행이다 말했습니다. 두 번째, 자꾸 남과 비교를 하게 된다. 남과의 비교는 결국 본인의 마음을 더 힘들게 하는 만병의 근원이라는 걸 잘 아실 텐데요. 알면서도 자꾸 비교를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공용 소파에 앉아서 차 한잔하고 있으면 다른 자식들이 엘리베이터에서 내려 부모님 집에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다른 손자가 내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젠 남의 집 자식들의 얼굴을 기억합니다. 이건 간단한 예이지만 여러 종류의 다양한 일들에서 남들과 비교를 하게 됩니다. 실버타운이 아니라면 이렇게 구체적으로 비교를 할 일도 없습니다. 비교를 하더라도 그저 일상에서 일어나는 일들로 비교를 할 뿐이죠. 그런데 실버타운은 이런 일들이 집중적으로 일어납니다. 비교할 것들이 너무나도 많이 생겨납니다. 물론 실버타운의 장점도 있습니다. 어떤 곳은 식사는 물론 일주일에 두 번씩 청소며 설거지며 빨래까지 해줍니다. 그리고 운동, 요가, 명상, 걷기 등 체력을 단련할 수 있는 프로그램뿐 아니라 치매 예방 관리 프로그램도 제공되는 곳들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비상 상황을 대비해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해주고 친목을 도모하는 다양한 동호회나 공연, 자원봉사를 지원해주는 곳도 있습니다. 만약 성격상 내가 주도해서 하는 것보다 이렇게 누군가 대신 해주는 것을 좋아하는 성격이라면 실버타운은 말년을 보낼 최적의 장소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말씀드렸다시피 단점이 있기 마련입니다. 먼저 실버타운은 비용이 많이 듭니다. 실버타운에 들어갈 경우 월 평균 이백에서 삼백오십만 원 정도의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이런 여유가 있지 않은 분들은 쉽게 들어가기 힘든 것도 사실입니다. 또한 어떤 곳은 입주 조건이 매우 까다롭다고 합니다. 아픈 사람들을 받아주는 곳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스스로 생활할 수 있는 정도의 건강한 분들만 받는 곳도 있습니다. 아무리 실버타운에 대한 로망이 있다고 해도 평생 살 것이라 생각해 결정하기보다 조금 경험해보고 안 맞으면 나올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대표적인 고급형 실버타운으로 유명한 삼성 노블 카운티의 경우 가장 작은 규모 삼십 평의 집에 일 인이 입주할 경우 보증금은 이억 천만 원에서 이억 칠천만 원 수준이라고 합니다. 월세는 육십만 원이며 일 인 기준 생활비는 백오십오만 원 정도라고 하는데요. 식대는 별도이고 일 인당 육십사만 원 정도라고 합니다. 만약 노인 한 명이 삼성 노블 카운티에 거주할 경우 월세, 생활비, 식대를 모두 더하면 월 이백팔십만 원 정도이고 계약 기간이 삼 년이라고 생각했을 때 총 들어가는 생활비는 일억 정도가 되며 같은 기준으로 부부가 들어갈 시 삼 년 동안 일억 오천만 원이 넘는 수준이니 만약 계획이 있으시다면 이런 경제적인 부분들을 미리 따져보는 것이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실버타운 대신에 노인복지 주택을 알아보기도 하는데요. 노인복지 주택은 실버타운과 비슷한 개념으로 건강한 노인들을 대상으로 식사, 주거, 의료복지 등 편의시설을 제공하는 주택을 일컫는 말입니다. 노인복지 주택은 크게 민간 분양 노인주택과 공공임대형 노인주택으로 나뉩니다. 민간이 하는 것은 정부가 아닌 기업이 주도해 분양하는 주택입니다. 이 경우에는 자격이 따로 없다고 합니다. 보증금과 임대료 그리고 매매금을 지불할 수 있으면 누구든 신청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곳의 월 비용은 백오십만 원 이내라고 합니다. 반면 공공임대형 노인주택의 경우 말 그대로 정부에서 지원을 해주는 주택이기 때문에 일정 자격 요건을 갖추어야 합니다. 공공임대형 노인주택 신청 자격은 만 육십오 세 이상의 고령자이고 공공임대주택의 경우 보증금은 이백에서 삼백만 원 정도, 월 임대료는 사만 원에서 육만 원 정도로 저렴합니다. 보건복지부에 따르면 전국 노인복지 주택 서른아홉 개소에 입수한 인원은 전체 고령인구의 영 점 일 퍼센트 못 미친다고 합니다. 초고령 시대를 맞아 다양한 노년 계층의 수준에 맞는 주거 형태를 지원하는 정책이 마련되어야 할 것입니다. 노년에 한 달에 수백만 원에 달하는 노인 주거 시설의 이용료를 감당할 수 없다면 양로원 혹은 요양원을 이용하는 것 말고는 마땅한 대책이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하지만 어느 곳에도 해당하지 않는다면 그냥 내가 살던 곳에서 조용히 인생을 마감하는 삶도 참 의미 있을 것입니다. 내 집에서 내 맘대로 사는 게 바로 천국 아닐까요? 세계에서 손꼽히는 장수마을을 블루존이라고 부릅니다. 이들 지역에 가보면 최고급 커뮤니티 시설은 없습니다. 그저 함께 모여 생활하고 대화하며 맛있는 음식을 해먹는 게 전부입니다.
결국 사람이 문제인 것이니 실버타운도 입소 전에 자신의 성격이나 유형을 따져봐야겠습니다. 정부에서도 성격과 성향이 비슷한 사람들끼리 모일 수 있도록 노인복지주택 유형을 다양하게 개발해 공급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말씀드린 실버타운의 장단점을 고려하셔서 노후의 거처는 여러분에게 정말 천국 같은 곳에서 지내시길 바라봅니다. 오늘도 노후의 지혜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황금빛으로 무르익어가는 여러분의 지혜로운 인생을 언제나 응원합니다.